어디까지 커지는 거야?
평화롭던 대도시에 악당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닥터 M은 드디어 완벽한 힘을 얻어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게 되었다.
저는 여러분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온 닥터 M입니다.
악당이 아니라고?
도로복구는 저 로봇들이 벌써 해줬어.
닥터 M 만세! 닥터 M! 어떻게 된 거죠? 또봇이 나를 쳤어요!
네?
또봇이 대도시를 떠났습니다. 최근 거친 행동과 막말 논란.
닥터 M, 대도시를 돕는 척하면서 노리는 게 뭐야?
내 목표는 언제나 하나다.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. 닥터 M! 너의 힘을 나에게 다오!